안녕하세요. 금빛다육입니다. 오늘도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 활기차게 시작하셨나요? 여러분들은? 저는 오늘 출근이 하우스입니다. 요 에보니 금을 찍어 보겠습니다. 요 에보니 5cm 나오네요. 5cm? 한 6cm 나오네요. 요 에보니 5만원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요 설백 요 아이 13만원에 한번 내드려 보겠습니다. 13만원 보시고 집에서 데려가세요. 13만원. 제가 살 땐 더 비싸게 주고 삽니다. <laughs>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요 닐리시나 금입니다. 요 아이 한번 7만원에 내드려 보겠습니다. 자루는 엄청 커요. 한 14cm 정도 나옵니다. 14cm. 이쁜의 화분에 담겨져 있습니다. 이 아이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오늘은 또 한 개가 오네요. <laughs> 찍었던 아이 또 찍게 되고 또 찍게 되고 또 그렇게 되네요. 제가 많지를 않기 때문에 그런가 봅니다. 아이 클라우드 퀸 금이죠. 금은 잘 들었습니다. 보시고요. 요 아이 그래서 6cm 나옵니다. 데려가 보세요. 요 아이 5만원에 내드렸습니다. 여기 엘콘 아가죠. 이 아이 이쁘답니다. 엘콘은 아가때가 가장 이뻐요. 이 아이 2만원에 데려가 보세요. 5만원 미만은 차비가 있습니다. 아벨 마리아입니다. 이 아이는 아직은 제가 자구를 안 받아봐서 판매를 못합니다. 요 에보니도 5만원에 내놓습니다. 한번 데려가 보세요.
그리고 축복이 요 아이 두 아이입니다. 두 아이, 요 아이 7만원에 내드려 보겠습니다. 센치수는요 한 6cm 됩니다. 밑에 아가는 한 3cm 되겠네요. 짐작입니다. 3cm는 작은 아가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. 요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7만원에 데려가 보세요. 그 다음에 레드팁이죠. 레드팁 요 아이 6cm 나옵니다. 레드팁 요 아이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이렇게 예쁘답니다. 한번 데려가 보시고요. 여기 호피마리아 5만원에 대드려 보겠습니다. 호피마리아 꽤 크답니다. 10cm 나옵니다. 호피마리아 10cm, 10cm 충분히 나옵니다. 데려가세요. 금방 물을 주고 유튜브를 찍는 거라서 이렇게 살짝씩 제가 이사하면서 손 살짝씩 상처가 난 아이들도 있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이 한번 보시고 데려가세요. 그 다음에 문가디스니 금이죠. 이 아이 5만원에 드립니다. 이 아이 센치가 5cm입니다. 문가디스금이라고 합니다. 철화가 있었는데 철화는 어느 분이 모시고 가셨답니다. 요 소울행금도 3만원에 내드려 보겠습니다. 3만원에 5cm 나옵니다. 금은 잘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금이 돈다고 하시더라고요. 요 주신 분이. 보시고 데려가세요. 리크샤니아 금 한번 보세요. 예쁘죠? 금이 정말 예쁘답니다. 속 입장도 보시고요. 단수도 보시고요. 이 아이 3만원에 데려가세요. 한 6cm 정도 나옵니다. 이 아이 한번 데려가 보세요. 3만원에요.
여기 링컬금이라고도 여기 링클금 요 아이 두 두인데 3만원에 내놓겠습니다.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요 밑에도 하나가 있답니다. 이렇게 밑으로 저기 있어가지고 파줘야 될까 싶습니다. 요 아이 한번 데려가 보세요. 3만원에 내놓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